한 인간이 하나 있거든.
저 갑니다.
애들 어디에 있을려나? 그 벤치.
에, 아는 척하는 아는 척하는. 봤다.
지금 감티를 사셔야 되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지금?
마, 비비려고 하지 마.
야, 리얼이잖아.
마.
뭘?
나 솔직히 그 지하철 그 오줌이야 이랬는데 사람들이 너무 무덤덤하게 있어가지고 아, 오줌이 아닌가.
아니, 누가 지렸다니까?
그래서 우리 어디 어디로 감?
저
어차피
어디 갈래?
포이즌 버거라는 데 가려고.
아, 맞아.
둘 다 둘 다 둘 다 가나 쪽이긴 해.
얘가 가고 일단 가나 쪽 가자.
그럼 일단 거기로 가자, 그럼. 포이즌 버거 어떠니, 얘들아?
보이지 아니야.
나는 둘 다 상관없어서 난 상관이.
근데 포이즌이면 먹으면 죽는 거 아니야? <laughs> 무슨 일이시죠? 저들은 보지 않고 있습니다.
야야야야야, 서영아, 일로 가. 야, 니네 좀 부를 수 있다. 서영아 하면 둘 다 돌아.
아오.
여기가 그쪽이야. 가나 쪽이야. 그 다이소 다이소 대표가
아, 싫어.
여기 계단 많은데.
아, 야, 그냥 엘베로, 엘베 아니면은 에스컬레이터 되지 않, 아니, 진짜 이걸, 야, 영상 안에 다 안 담겨.
빨리 걸으세요.
저기로 가서 횡단으로 건너.
아니, 난 상관없어.
아니, 영상 안에 안 담긴다고. 이거 얼마나 높은지. 햇빛, 사람들 다 물 위에 서 있는 고양이 마냥 살금살금 <laughs> 걸어가는 게 너무 웃겼어. 와, 지금 색감 진짜 예쁘게 나온다.
너도 담아줄게.
뭘 너네야, 너도, 어?
너도 담아줄게.
지금 되게 색감 엄청 예쁘게 나와.
어, 그러네.
그지? 되게 뭔가 청빛.
어. <laughs> 감사합니다.
생각해보니까 이거 이안나 씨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래요.
이제 최대한 많이 더워 보였어요.
기네요. 저희 롯데월드 가다가 쓰러질 뻔했거든요. 해성특급 기다리다가.
이 열에 취약한 인간이 하나 있거든.
해성특급 타다가 윤주, 윤주 어깨에 기대가지고 거의 쓰러질 뻔했거든요. 그때.
아이스크림 먹고 살짝 배봉한 게 좀 아이스크림 먹었었나 니?
언제?
그 우리 해성특급 니 탈주했을 때.
어, 구슬 아이스크림 먹고.
그거 나 사진 찍은 거 있을 텐데.
어, 맞아, 있어.
어, 있어.
이상하게 진짜 왕따처럼 먹고 있는 거 있어.
처량하게 이렇게.
아니 근데 세상이 진짜 노란색으로 보였다니까, 구라 안 치고. <laughs> 진짜야.
내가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
어.
너무 열먹어서.
약간 씨엠와이케이 옐로우에 약간 탁한 색으로 보였다니까 세상이 다.
포이즌이 난 거야. 독인 거야, 독. 와, 덥다. 빨리 가자.
파인애플이 들어간 버거를 먹을 거예요.
하와이안 버거?
아니, 다른 거 하고 파인애플 추가하고 추가 있다가.
와, 진짜 먹냐? 다 맛있게 먹네.
아, 베이컨도 맛있겠네.
버거가 나왔는데 소감이 어떠시죠?
진짜 행복해 보이는데?
행복합니다. 그죠?
저는 하와이안 버거입니다.
야, 벌려주는 것도 찍어줘.
그렇지. 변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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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 변수 발생, 변수 발생.
와, 아, 아,
변수 발생, 변수 발생.
원래 인생은 그렇게 변수의 연속인 거야. 마치 나의 과제처럼.
아, 뭐야.
보냈어, 얘들아.
어, 오, 김보수.
어떠신가요? 신용카드로 결제도 돼? 다 되는 건가? 해외에서만 되는 거 아니야?
응, 응,
아니야. 한국에서도 쓰고 해외에서 쓰라고 나온 거예요. 그런 교통카드는.
응, 응,
어.
왜냐면 여행 갈 때만 쓰고 처박아뒀어.
응. 그걸 보통 보관을 하는 게 신한카드에서 나오잖아.
그치, 그치.
이따가 카페 갈 거지.
어, 어.
내가 커피를 그럼 신용카드 그걸로 살게.
오, 좋아. 나 북극 가서 오로라 보고 싶어.
음.
음, 나쁘지 않지.
아이슬란드.
오로라는 거기 있지 않아?
응, 응.
아이슬란드나 스, 스위스, 아, 아이슬란드 맞나?
응, 아, 아이슬란드.
어쨌든 거기.
아이슬란드 맞아.
아니, 아니, 아이슬란드란 새끼인가 거기서
그
어, 거기서 봤어.
봤어.
<laughs> 맞아, 맞아.
그것도 운 좋아야 본다며, 걔도.
어, 갔는데 못 볼 수도 있어.
그건 너무 가슴 아프다.
삼백 날리는 거야.
막 옛날에 고딩 때 엄마랑 터키를 갔거든? 거기 그게 유명하단 말이야. 그 해 탁 뜨면은 열기구가 있어.
음.
카파도키아에. 그게 진짜 장관이거든?
음.
엄마가 그게 너무 타고 싶었는데 그게 바람 날씨를 많이 받아가지고 못 탔어.
음.
맞아.
내가 터키를 가서 카이막을 못 먹었어. 카이막이 좀 뒤에 떠가지고.
에? 그건 꼭 먹어야 되는데. 난 먹고 싶어.
카이막 유행하기 전이었어.
근데 카이막이 좀 최근에 유행한 거잖아.
음. 음, 음, 음.
카이막 안 먹어봤어. 먹어보고 싶어.
나도 못 먹어봤어. 해외 가면 음식 조절이 잘 맞아?
난 나쁘지 않게 먹은 거야.
난 다 먹었어. 음.
나도 옛날엔 좀 많이 가렸거든. 근데 요새는 나름 먹는 것 같아.
응, 나는 먹은 거야.
고수나 아니면 너무 취향 타는 거 빼고는 먹어.
나는 중국 음식도 다 먹었어. 내가 다 먹었어.
아, 진짜?
근데 여행 갈 때는 입맛이 까다로운 애랑 가면 안 돼.
음.
나는 그냥 나는 <laughs> 한식이 안 맞는 것 같아.
어, 여길 떠야겠다. <laughs> 복수국적으로 하면 안 되겠네.
그냥 너네랑 일본이라도 가면 참 재밌을 것 같아.
아, 좋아. 아, 일본 가면은 해산물만 진짜 내내 먹고 싶어.
음, 그냥 쟤가 안 먹는다니까 뭐 원활한 원활한 합의해 쟤랑.
혼자, 혼자 난 돈가스 먹고 올게.
아, 뭐 가서 내가 먹을 수 있는 거 있으면 먹으면 되니까.
근데 연어 초밥이 있으면 먹으면 어, 잘 먹던데?
연어초밥 있으면 연어초밥 먹고 아니면 뭐 우동도 먹고 아니면
음.
소바 같은 것도 있을 거고. 돈가스도 보통 많이 파는.
음.
우동 맛있어.
카레.
나 그 일본 가서 비싼 그 카이센동 먹어보고 싶어. 홍, 홍새우 그
음.
음.
관자.
원래 화려하게 돼 있는 거 막 뷔페처럼 엄청 어 개비싸.
어, 진짜 개비싼 거. 사치의 끝판왕.
자몽허브 블랙티 두 개랑 돌체라떼 하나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요. 다 아이스예요.
사이즈는요?
톨 사이즈 주세요.
들고 가세요.
네.
알겠습니다. 프리퍼 입장 도와드려요?
아, 저건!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사일에 따끈따끈하게 출시되어 이전 달 실적 삼십만 원 이상을 채우면 일 년에 두 번 전세계 천육백 개 공항 라운지를 이용할 수 있게 해주고 결제 수수료랑 에이티엠기 출금 수수료가 면제이며 돈키호테나 메이시스 백화점과 같은 유명 업체들에서 구매한 금액의 일에서 십 퍼센트를 캐시백해주는 엠티알 기능이 탑재되어 있는 신한 솔트래블 카드, 국별 특가 서비스가 되어 있어서 일본의 삼 대 편의점, 베트남의 그랩택시와 롯데마트, 미국에서는 스타벅스 오 퍼센트 할인을 해주고 국내 혜택으로는 교통카드로 이용 시 일 퍼센트 할인, 편의점 오 퍼센트 할인을 해줘서 짭짤한 세계 가득가득하게 솔트라고 부른다지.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자. <laughs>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수고. 가방, 가방 줘?
아니 아니야 아니면 같이 있...
외국인.
카드입니다.
자,
일단 저는 무조건 유명한 맛집이죠. 왜냐하면 가까운 식당 갈 거면 해외를 간 이유가 없어요.
맞지, 당연한 거지.
나도.
아, 해외 갔을 때야?
그냥 해외에 갔으면 이미 돈을 쓴 건데 이왕 쓸 거면 좀 많이 써야지.
네.
그냥 조금 쓰고 오면은 효율이 안 맞아. 맛집 가가지고 차라리 주관적인 평가를 하는 게 낫지. 맛이 없든 맛이 있든.
아, 그래? 나만 생각이 달랐구나.
네 가까운 식당이야?
어,
왜?
어? 아, 선 넘네.
얘가 기분이 안 나빠질 확률이 커. 그러니까 유명한 맛집은 기대를 하고 가잖아?
어, 막 또 웨이팅 존나
근데 맛이 없어.
음.
웨이팅을 겁나 해서 기다렸더니 딱 먹었는데 그냥 그래. 그러면 거기서 살짝 아, 약 살짝 기분이 살짝 다운되는데 가까운 식당이 갔어.
응.
먹었는데 맛이 없어. 그럼 가까운 식당이니까 뭐 이 정도면 만족 약간 이런 식으로 되고 만약에 맛있으면 와, 야 이러면서 이제 기분이 상승 곡선이 될 일이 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뭔가 여행을 갔을 때 그냥 끝까지 그냥 기분 좋을 수 있는 데가 가까운 식당인 것 같아.
아 근데 그게 계속 그럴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계속 가까운 식당 갈 거야? 그냥 가까운 식당. 그럼 그냥 동네 street food fighter 되는 거야.
음, 그까지 생각은 안 했는데 그냥 다 상황에 따라 다르긴 한데 그냥 이것만 봤을 때는 가까운 식당이야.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 다른 느낌이야.
이러한 관광지에서도 솔카드를 쓸 수가 있어요. 어, 씨.
야, 이것도 아 이- 이거는 옛날 나오는
빨리 사과드려.
열받아서 이제 결제 안 돼.
대타 대타. 아 킹받아.
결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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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제.
무인도에 떨어지는데 자기가 떨어지는데 이 멤버 넷 중 한 명이랑 같이 떨어져.
원서영이 제일 빨리 죽을 것 같아.
마지막 전화 찬스가 있어요. 원서영이 전화를 걸어서 윤주야, 나 너.
아, 눈물이 나.
울지 마.
너가 수영할 줄 있나?
아, 나 수영할 수 있어.
그럼 최선을 될 것 같아.
아니 뭐 물고기 잡아오라고 시키기.
넌 물고기를 잡아.
나 갑자기 이제 사라지면은 어, 사라졌네? 죽었나 보다.
어,
<laughs>